오, 왼손 제대로 들어갑니다. Pounding. 자, 오른손까지 왼손 또 한 번 잘 섞어주고 있죠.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도르입니다. 짧고 굵은 경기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이야! 킥 노리고 백스핀 blow 노렸는데 그거를 나누기 선수가 카운터하네요. 오, 자, 흥분했습니다. 자, 느린 화면으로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엄청나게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죠. 자, 여기서 킥 날리면서 빗나가니까 백스핀 노렸는데 나누기 선수의 카운터 오른손 훅 그대로 적중하고 경기 끝납니다. 야, 시작부터 돌진하는 후안지수 선수. 역시 오늘 모은 경기들 다들 화끈하군요. 야, 탐색전 따윈 없습니다. 힘으로 넘겨버리는 후안지수. 야, pounding. 자, full mount. 손 제압하면서 그대로 pounding 꽂아 넣습니다. 후안지수 선수 완전 폭주하고 있는데요. 캐티 선수 얼굴이 시뻘개집니다. Pounding 너무 많이 맞죠? 아, 네, 그대로 경기 끝나버리네요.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습니다. 후안지수 선수.
Winner, TKO.
자, 바로 다음 경기 가시죠. 아, 시니가미 선수와 심판이네요. 괜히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복싱 룰. 압박하고 있는 마야사자 선수. 자, 중앙에서 만납니다. 양 선수.
Good dodge, but keep those hands up.
자, 잽 타이밍에 오른손 노려보는 더러운 악마 선수였고요. 오! 자, 러쉬합니다. 더러운 악마. 자, 허공을 가르는 펀치들. 한 가지 재밌는 점은 마야 선수는 도쿄 티셔츠를 입고 있고 더러운 악마 선수는 미국 해군 티셔츠를 입고 있네요.
Remember, when you punch, one comes back home.
오, 야, 들어가는 타이밍에 마야 선수의 카운터 오른손. 일단 리치 차이가 있으니까 더러운 악마 선수가 거리를 좁혀야 되겠죠. 바디 노려봅니다.
Use your jab. Use your jab. Keep your hands up, though. Work your way in with that jab.
야, 굉장히 신중하네요, 이번 경기는. 오호, 리치가 짧지만 펀치가 충분히 얼굴까지 닿습니다. 더러운 악마. 잽. 원투.
Combo. Don't be a headhunter. Remember, you got other targets.
바디. 자, 더러운 악마 선수가 펀치 꽂아 넣습니다. 오, 이번에도 오히려 압박하죠? 왼손까지. 마야사자 선수 숨이 살짝 거칠어지고 있고요. 턱이 들려있죠? 조심해야 될 텐데.
Remember what I said. Weather the storm. Keep your hands up.
자, 머리 움직임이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는 더러운 악마 선수입니다. 야, 지금 왼손으로 상대방 펀치 parrying해주고 자신의 오른손 꽂아놓는 더러운 악마 선수였습니다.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 마야사자 선수 다리가 풀렸는데, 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경기 속행. 자, 두 번째 라운드. 과연 마야사자 선수가 쉬는 시간에 얼마나 데미지를 회복했을지.
Keep your hands up every time you throw.
오, overhand! 더러운 악마 선수 점점 명중률이 올라가고 있죠. 블락도 잘하고 있습니다. 야, 바디 섞어주고 안면 때려주고 러쉬! 그대로 쓰러집니다. 마야 선수. KO! 깔끔했습니다.
No knees to the head. You ready, my man? You ready? Let's go, bang time, baby.
Bang time! 싸울 시간입니다. 야, 이번 경기도 시작하자마자 거칠게 들어가는 양 선수. 자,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기관차 선수? 하지만 오히려 뚱땡이 선수가 유도식 takedown을 노리는 것 같았는데, 아, 그쵸. 이게 유도 기술의 단점이죠. MMA에서 허리를 내주기 너무 쉽습니다. 실패하면은. 자, 바로 등을 잡아버리는 기관차 선수. 와, 뚱땡이 선수 자신의 몸을 던지면서 방어합니다. 아, 하지만 지금 choke를 노리고 있는데 제대로 들어가진 않고요. 저게 일단 고통스러운 기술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참을 수 있거든요. 아, 푸네요. 야, 상위 포지션 뺏는 뚱땡이 선수. 오, 왼손 제대로 들어갑니다. Pounding. 자, 오른손까지 왼손 또 한 번 잘 섞어주고 있죠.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Hey, I'm gonna stop you. You don't defend yourself.
야, 비어있는 공간 굉장히 잘 찾습니다. 아, 경기 말리네요. 야, 초반에 분위기 좋았는데 기관차 선수 pounding 너무 살벌했습니다.
Good fight here.
뚱땡이.
Back to your corner. You ready, my man?
뚱땡이라고 하니까 뭔가 놀리는 것 같네요. 본인이 만든 닉네임인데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빨간색 후드 팩맨 주니어, 그리고 나시 건장한 남자입니다. 참고로 팩맨은 파키아오의 닉네임이죠. 네, 일단은 reach가 훨씬 더 큰 건장한 남자 선수가 너무 압도적이고 실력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죠, 일단은. 자, 체중이동, 오! Weaving하면서 돌파구 찾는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스트레이트 제대로 맞고 그대로 쓰러집니다.
6.
자, 다리가 풀려있지만 속행 가능하다고 하는 팩맨 주니어 선수.
You walk to me. You all right? How you doing? You good? Take a step to the side.
자, 괜찮다고 합니다.
Step to this side.
다리가 안 풀린 것 같죠? 심판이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 예, 속행 가능해 보입니다.
Bang time, baby. Let's go.
근데 너무 묵직했는데 오른손이 지금, 예, 방금도 왼손 카운터 맞으면 그대로 끝날 뻔했습니다. 자, physical도 physical이지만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가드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건장한 남자.
자, 머리 흔들어주면서 계속해서 돌파구 찾는데 쉽지 않아요. 스트레이트! 또다시. 또다시! 자, 여유롭습니다. 건장한 남자. 과연 파퀴아오 빙의할 수 있을지 팩맨 주니어. 아, 뚫지 못합니다. 거리를. 어우, 너무 묵직한데요? 팩맨 주니어 선수가 아무리 가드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저 위에 맞는 펀치들도 굉장히 아프거든요. 사실 데미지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어우, 오른손 이거 봐. 한 대만 맞아도 휘청거립니다. 어우, 레프트까지. 어퍼컷! 아, 주저앉아버리네요. 팩맨 주니어. 투지는 좋았는데 결국에는 리치 차이 극복하지 못하고, 예, 거리를 뚫지 못하고 경기가 끝나버렸습니다. 자, 바로 다음 경기 가시죠. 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헤드 킥 노려봅니다. 악마! 자, 하지만 오히려 빗나가고 그라운드로 갈 줄 알았으나 일어납니다. 자, 등 잡고 가슴보이 선수 왼손 노립니다. 야, 이거 완전 막싸움인데요, 지금? 오우, 턱 맞춥니다. 자, 지금 악마 선수는 턱까지 들려있고 가드도 비어있죠? 자, 도발합니다. 오, 돌진하는 가슴보이! 정타 꽤 많이 맞았는데 악마 선수 맷집 좋습니다.
Clinch! Clinch! Break from the cage. Turn him to the cage. Okay. Hey, get your hooks under his arms and turn him to the cage.
자, 케이지 레슬링.
To the cage.
자, 가슴보이 선수는 닉네임은 코믹한데 파이팅 스타일은 코믹하지 않네요. 악마 선수, 오우, 자, 지금 스트레이트. 자, 도발하지만 도발이 도발이 아니죠, 악마. 얼굴에서 지금 출혈이 벌써 나오고 있거든요. 자, 출혈 때문에 잠시 중단됐다가 경기 속행합니다. 자, 가슴보이 선수 스트레이트 너무 좋은데 과연 악마 선수가 역전할 기회가 있을지 아직은 없어 보입니다. 자, 무술을 배운 것 같네요. 악마 선수 계속 킥을 노리는 거 보니까. 뒤돌려차기까지. 오우, 자, 하지만 왼손 카운터 너무 많이 맞는데요. 정타. 자, 이번에도 무게 실린 펀치. 악마 선수 맷집 굉장히 좋습니다. 자, 손 내려가고 발차기 운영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격투기가 아니라 무술 베이스인 것 같죠, 저 선수는. 자, 1라운드 끝나갑니다.
You ready? Let's fight.
야, 이 경기가 2라운드까지 가네요. 설마 설마 했는데. 앞차기. 아, 계속 킥을 노리는데 정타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돌격하는 가슴보이. 하지만 거리가 너무 가깝죠?
자, 또다시 출혈 때문에 잠시 멈췄다가 다시 속킹됩니다. 오우, 자, 킥 타이밍에 카운트 계속 노리는 가슴보이 선수. 자, 아예 잡고 때립니다. 가슴보이. 거리 벌리고 킥 노려보지만 맞지 않고요. 악마. 아, 네. 경기 포기하네요. 악마 선수가. 가슴보이가 그대로 경기 가져갑니다. 투지는 좋았으나 스킬이 딸렸네요. 자, 오른쪽에 망치머리, 왼쪽에 코키. 야, 순간 거리 좁히면서 어퍼컷 살벌했습니다. 망치머리. 자, 계속 들어가죠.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오, 야, 컨비네이션 깔끔합니다. 자, 지금 고개까지 돌려버리는 코키 선수. 정신없어 보이죠? 어우, 턱까지 맞고. 야, 오른손 연속 펀치 너무 묵직합니다. 실력 차이가 확실히 나죠, 지금 양 선수 사이에서. 야, 타이슨인 줄 알았습니다. 순간 거리 좁히는 거. 자, 코키 선수는 자신의 리치를 살렸으면 좋겠는데 쉽지 않네요. 거리 좁히면 이렇게 되거든요. 어우, 가드비입니다. 턱 너무 많이 맞아요. 하지만 손은 계속 올려주면서 최대한 정타를 막아주고 있는 코키 선수입니다. 오, 자, 그쵸. 이렇게 리치를 살려야 돼요. 코키 선수. 거리 좁히게 냅두면 안 되거든요. 아, 이렇게 되거든요. 또다시. 오, 바디, 바디. 바디를 막기 위해서 가드가 내려가니까 안면 펀치 그대로 꽂아 넣습니다. 오. 야, 이거는 네, 턱이 너무 제대로 맞았네요. 고개가 돌아갈 정도였습니다. 아, 경기 종료해버리네요.
Street Beefs.
네.
Opponent unable to continue. Winner.
실력 차이가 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Bank time, baby. Let's go.
오, 야, 시작부터 앞차기 노리는 스키너드 선수. 자, 어떻게든 거리 뚫어보려는 후사 선수입니다. 오, 하지만 들어가면서 오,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자, 지금 후사 선수는 정신이 없네요. 무의식의 하체 관절기를 노렸습니다. 너무 화끈한데요, 이번 경기.
Winner by KO, Skinner. Good work, man.
Yourselves as man, protect yourselves at all times. Step back.
자, 오른쪽 아빠곰, 왼쪽 미친 카모.
This is Street Beefs round one. Let's work.
가시죠.
오, 원투. 굉장히 기본적인 콤비네이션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콤비네이션이죠. 원투. 오, 복부 잘 섞어줍니다. 미친 카모. 잽. 야, 머리 움직임 좋은데요, 미친 카모. 펀치 슬립해주고 잽. 오, 스트레이트 제대로 들어갑니다. 바디도 섞어주고 또다시. 오, 야, 순간 다운됐는데 바디를 한 대 더 때려버렸죠. 실수 인정되고 일단 경기는 진행이 됩니다. 그대로 카운트.
Walk to me. Walk over here.
자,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입니다. 아빠곰. 속행 가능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위험해 보이죠? 오! 아, 예. 미친 카모 선수가 더 잘하는 거는 확실한데 다운이 당한 다음에 계속 후속타 날리는 거는 좀 아쉽네요.
5,
자, 아빠곰 선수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8. Walk to me.
아, 근데 지금 영어 하시는 분들은 들으셨겠지만 아빠곰 선수의 가족이 지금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아빠 힘내! 하고 소리를 치고 있는데 경기는 그대로 끝나버렸습니다.
Winner, TKO. Congratulations, guys. Good fight.
자, 오늘 준비한 경기 중에 유일한 헤비급 경기입니다.
Times. This is Street Beast, mouthpiece. Mouthpiece. Let's work.
기대되죠? 오우, 야, 시작하자마자 돌진하는 모세 선수, 그리고 카운터 노려본 위험한 선수입니다. 역시 헤비급이라 그런지 굉장히 화끈하고 긴장감이 넘치네요. 한 방만 제대로 맞으면 그대로 경기가 끝나죠. 이 체급에서는. 자, 치열합니다. 양 선수. 목 잡고 있는 위험한 선수. 손으로 밀어내고 있죠. 풀어버리는 모세 선수. 치열한 힘싸움. 씨름하고 있는 듯합니다. 오! 야, 예상대로 이 체급에서는 한 방 한 방이 너무 묵직합니다. 위험한 선수 지금 승기 잡았죠? 다시 목 잡고 있는데 와, 힘으로 그냥 넘어뜨려 버립니다. 야, 꽤 날렵합니다. 위험한 선수. Pounding. 어우.
Show me something. Show me something.
자, 지금 무방비 정타가 너무 많이 나오죠. Pounding으로. 어우. 풀스윙으로 정타 꽂아 넣고 있습니다. 위험해요. 자, 모래까지 튀고 있고 장난 아닙니다 지금. 모세 선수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자, 머리 짓눌러버리면서 pounding. 야, 이거 위험한데요. 아, 그대로 경기 끝납니다. 와, 한 방 한 방이 너무 무섭습니다. 헤비급. 예상 외로 너무 날렵한 모습을 보여준 위험한 선수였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경기 바로 이 경기가 마지막 경기였고요. 저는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십시오.
Any coward can pull a trigger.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But it take a real man to look another man in the eyes, punch him right in the face.
감사합니다.
5-star wolf pack. Step in the cage and I'm giving out work. Satan's backyard, you ain't trying to get hurt. I'ma bring the pain, you gon' get it to work.